안녕하세요. 프리랜서 영상 제작자 그냥사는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대단한 경력은 아니지만 제가 프리랜서가 된 지 어느덧 일 년이 되어서 직장 생활을 오 년 정도 했을 때랑 프리랜서가 되고 달라진 제 삶에 대해서, 프리랜서가 되고 좋았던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제가 원래부터 프리랜서를 준비한 건 아니었어요. 살면서 사실 프리랜서가 될 거라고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. 당연히 취업만이 먹고 살기 위한 정답이라고 생각했었고, 직장 생활을 하면서 오 년 동안 이직도 네 번이나 했어요. 처음에는 영상과 관련 없는 마케팅 직무에서 일을 했었고, 그 다음에는 in-house 유튜브 피디로 두 곳에서 근무를 했었고, 또 소규모 영상 프로덕션에서도 일을 했었습니다. 그러다 지인들이랑 우연한 계기로 영상 프로덕션 스타트업을 시작했었는데요. 그때부터 사실 혼자 일하면 좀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사실 치밀하게 준비를 하고 시작하지는 못했고요. 간간히 영상업을 하다 보니까 소개를 통해서 외주 일을 조금씩 했었어요. 그러다가 예를 들자면 단가가 낮은 한 오십만 원짜리 영상 일도 한 달에 여섯 개만 하면은 어, 이거 먹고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조금 안일하게 시작을 했었죠. 그렇게 작년 구월에 프리랜서를 시작했고 어느덧 지금 일 년이 됐어요. 그래서 일 년을 한번 되돌아보면서 저처럼 프리랜서를 준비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음, 오늘은 장점만 좀 얘기해 볼게요. 솔직하게 말해서 프리랜서 하면서 제일 좋았던 점 딱 하나만 일 위로 뽑자면은 어쩔 수 없이 돈이었어요. 결론은 회사 다닐 때보다 조금 더 적게 일하면서 더 많이 벌 수 있었어요. 지난 일 년간 홈택스 세금 계산서 기준 발급 매출액을 보면 총 얼마이고 비용은 정확하게 계산하기가 어려우나 대략 손익을 따지면은 약 오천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세금이 생각보다 정말 많이 나갑니다. 여기서 천팔백만 원 정도가 부가가치세까지 포함해서 뭐 종합소득세까지 포함해서 남는 금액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아직 사무실 없이 제가 살고 있는 주거지를 업체로 등록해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비용이 그렇게 많이 나가는 편은 아니에요. 스타트업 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다녔던 회사 연봉이 사천만 원 정도 됐었는데, 당시에 일의 강도나 뭐 야근이나 힘들었던 거를 생각해 봤을 때 꽤나 선빵을 했다고 그래도 생각을 합니다. 진짜 많이 벌 때는 한 달에 천만 원 이상도 벌었는데, 이럴 때는 자신감이 많이 생겨서 음, 회사 왜 다니지? 프리로도 이렇게 먹고 살만한데? 라는 자신감이 많이 차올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프리랜서가 돼서 좋았던 점, 어, 저는 자기 브랜딩이라고 생각을 해요. 회사 대신 나를 브랜딩할 수 있다. 놀이동산에서 마케팅팀에서 근무를 할 때는 제가 어느 순간부턴가 내 삶이 소모되고 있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시즌 축제를 기획하는 일을 했었는데, 봄 축제, 여름 축제, 가을 축제, 겨울 축제 이런 시즌 축제를 기획하는 일을 했었어요. 그 축제를 정말 멋지게 기획을 해서 사람들이 정말 내가 만든 아이디어를 즐기고 붐비는 모습을 보면은 처음에 정말 뿌듯하고도 그랬는데, 회사 외에 나를 돌이켜보면은 나한테 그럼 남는 게 뭐지라고 생각했을 때는 월급 외에는 아무것도 남는 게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축제 기획이라는 게 축제 다 만들어진 모습만 보면 되게 화려하지만 백스테이지에서 뒤치다꺼리랑 잡일이랑 부딪히면서 오는 현타들이 시계 많이 왔었거든요. 그리고 선배들을 보면서 비전을 잘 느끼지 못했을 때, 내 커리어도 저 선배들까지가 한계일까라는 생각에 부딪힐 때, 그럴 때마다 나는 회사의 부품으로서 소모되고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종종 했었어요. 하지만 프리랜서가 된 이후부터는 내가 일한 모든 것들이 나의 브랜딩이 되고, 내가 열심히 한 만큼 내가 일한 것들이 알려지게 되고, 또 그런 것들이 일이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일이 계속 연결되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일 자체가 내 브랜딩이 된다는 점, 내가 만드는 모든 영상이 내 포트폴리오가 된다는 점이 좋았습니다. 프리랜서로 일하면서 좋았던 점 세 번째는 컨펌 없이 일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. 물론 프리랜서를 하면서도 직접 일을 따오는 게 아니라 대행의 대행 일을 맡게 되면은 컨펌 과정이 좀 복잡할 때도 있긴 해요. 하지만 프리랜서로서 제 색깔과 제 작업 방식을 보고 되게 그걸 존중해 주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그럴 때는 정말 제 맘대로 일할 수 있는 거예요. 프로덕션에 있을 때는 뭐 제가 빠져도 누군가 바로바로 대체를 할 수 있도록 편집 과정을 쌓아 올려가는 과정이나 촬영 방식에 있어서 획일되게 통일돼야 된다는 점이 좀 싫을 때가 있었어요. 그리고 선임이나 총감독의 스타일대로 명령대로만 움직여야 되고 그걸 맞춰나가야 되고 조율해야 되는 과정이 있는데 저는 그게 싫을 때가 있었어요. 혼자 일할 때는 클라이언트에게 결과물만 좋으면 그 과정은 덜 중요할 때가 있더라고요. 예를 들자면은 뭐 색감의 picture profile을 입히거나 편집하는 스타일이나 어떤 삼각대를 쓰고 뭐 즉흥적으로 현장에서 어떤 씬을 따고 뭐 짐벌 무빙을 실험적으로 시도를 한다든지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생기는 거죠. 편집하면서도 디테일하게 많은 것들을 컨펌 받아야 될 때가 있잖아요. 회사에 있을 때는 혼자 결정할 수 없는 것들을 빠르게 결정할 수 있어서 결과물이랑 일도 빠르게 진행돼서 좋았던 점이 있었어요. 프리랜서가 되고 좋았던 점 네 번째는 시간 사용입니다. 뭐 내 시간을 누구한테 허락받거나 공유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. 편집 작업을 하다가 뭐 사우나에 간다거나 뭐 마사지를 받으러 간다거나 뭐 피부 관리를 받으러 간다거나 회사에 다니는 친구들한테 찾아가서 점심 한 끼를 할 수 있다는 점이나, 낮에 직장인들은 다 출근했을 때 나는 관광지에 있는 카페에 가서 노트북으로 뭐 작업을 한다거나 독서를 한다거나 영화를 한 편 보러 간다거나 이런 게 일하다가 도중에 휴식이 필요할 때 눈치 보지 않고 내 맘대로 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어요. 이게 게을러질 수 있어서 양날의 검이기도 하지만 누구한테 허락받을 일이 없다는 점, 지방 출장 갔을 때도 경비나 어떻게 일이 진행되고 공유하지 않아도 되고 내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다는 점, 그런 점도 편했고요. 마지막 다섯 번째 장점은 출퇴근 지옥에서 해방됐다는 점입니다. 뭐 별거 아닌 것 같다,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가장 오랫동안 근무했던 곳이 가산 디지털 단지역이거든요. 거기가 출퇴근 시간이면은 뭐 지하철을 뭐 두 번이나 세 번까지 기다려야 될 때도 있고 몸싸움도 엄청 심하고 그런 게 없어져서 정말 좋았어요. 저는 보통 출장을 많이 가니까 일을 하러 외근도 하고 그러면 출근이지 않느냐 뭐 그런 점도 있지만, 프로덕션에 있을 때는 우선은 장비를 챙기러 우선 사무실에 출근을 해야 돼요. 아침에 일찍 촬영 있으면은 좀 더 일찍 사무실에 나와야 되고, 그리고 그 장비를 업무용 차량에 옮겼다가 촬영을 하고, 촬영을 다녀온 후에도 사무실에다가 그 장비를 다시 잘 갖다 놔야 되고, 실질적으로 촬영 시간은 두세 시간밖에 안 되는데 일은 매우 밤 늦게까지 끝나는 경우도 그러니까 생기는 거죠. 혼자 일하면 그런 과정이 생략되고 런앤건으로 내 집에 충전기에 있는 거를 바로 꺼내가지고 짐을 싸서 바로 출동을 할 수 있으니까 거기서 시간이 되게 많이 절약되는 걸 느꼈어요. 그리고 왔다 갔다 하는데 쌓이는 스트레스도 적었고요. 오늘 이렇게 일 년을 돌이켜보면서 프리랜서로 일하면서 좋았던 점들을 한번 꼽아봤습니다. 당시에 마지막으로 근무했던 프로덕션에서 내가 퇴사를 한다니까 거기 대표분께서 너 그런 식으로 일하면 얼마 못 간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, 일을 하면서 불안하고 힘들 때마다 그 말이 좀 생각도 나고 그러기도 하더라고요. 그때는 잘 몰랐는데 지금 와서 좀 공감되는 부분도 있고요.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회사에서 일하는 것보다 프리랜서로 일하는 게 만족도가 더 높습니다. 그래서 다음 영상으로는 프리랜서로 일하면서 안 좋았던 점, 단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오늘도 그럼 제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프리랜서를 준비하는 분에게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영상 프리랜서 그냥 사는 이야기였습니다.